오늘은 4인치 혼다 엔진 양수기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엔진은 혼다 GX390 13마력 엔진이 장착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은 흡입구 4인치, 토출구 4인치. 사용하시기 전에는 여기다가 이걸 마개를 열어서 물을 가득 넣어주시고 가동을 하셔야 됩니다. 엔진은 키 시동으로 지금 엔진 오일, 가솔린 엔진 오일은 들어있고요. 여기 캡, 여기 가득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끝까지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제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처음에 시동 걸 때 초크 레버를 열고, 자, 이제 키를 돌리면 시동 걸리면 바로 닫아주세요. 시동 걸리면 이제 엔진 RPM. 엔진 정지할 때는 저속으로 놓은 후에 키를 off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이렇게만 하시면.